투쿨포스쿨과 레오제이님 공동개발 픽싱 누드 쿠션 리뷰 영상입니다. 패키지는 굉장히 달걀 같고 velvety한 촉감으로 쿠션의 성격을 딱 보여줘요. 그리고 퍼프는 일반 퍼프들보다 만지자마자 좀 두껍다라는 느낌이 있는데요. 두껍지만 기공감이 살짝 느껴지고 바를 때 뻣뻣하지는 않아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21호가 화사하게 쓰기 좋은 2C 컬러입니다. 생각보다 두꺼운 제형이고 픽싱이라고는 하지만 건조하지 않게 발려요. 그리고 픽싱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밀착력, 지속력이 좋은 쿠션이에요. 그럼 리뷰 시작해볼게요. 제가 구매한 거는 2C 컬러, 페탈 컬러이고 제가 계속 사용을 꾸준히 했었거든요. 요렇게. 한번 같이 발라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요 정도 묻어나와요. 컬러가 좀 밝은가 싶긴 한데, 그리고 이거 광고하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붙여 발라? 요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커버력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여러 가지 또 후기 영상들을 봤는데 한 중상 정도 된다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딱 그 정도? 요게 요렇게 모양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런데 할 때 여기 각도가 여기 머리를 쓸지 않는 각도라서 동그란 퍼프보다는 훨씬 조금 신경이 덜 쓰이는? 있을 때는 좋은지 모를 수 있는데 또 동그란 걸 쓰다 보면 느껴지는? 요즘 나오는 쿠션들이랑 뭐가 다를까 생각을 해봤는데 비슷한 건 진짜 있거든요. 요즘 나오는 세미매트 쿠션들이랑. 근데 이게 확실히 이름처럼 픽싱력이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한 게 되게 파우더 입자가 들어가 있는데 되게 고운가 봐요. 그래서 그렇게 픽싱력은 좀 있는데 막 건조하지가 않고 마스크 찍힘 자국이 그렇게 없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여기 붙는 부분도 무너짐이 없다고 해야 되나? 들뜨는 게 시간이 가도 없었고 제가 꽤나 더운 날 마스크 착용을 했었던 건데 굉장히 지속력이 좋았습니다. 모공을 덜 가려진 부분을 한번 어때요?
보시면 이거 이렇게 지나간 자국도 거의 없죠. 진짜 픽싱이 빠른데 건조하지 않고 그래서 진짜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무너짐도 거의 없고 대신에 너무 촉촉하게 기초를 하면 조금 밀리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실제로 이렇게 눌러 발랐을 때, 오늘은 제가 이걸 몇 번 사용하면서 조금 너무 무거운 보습은 지금 안 한 상태? 딱 산뜻 촉촉하게만 한 상태라서 이렇게 눌러 발라도 밀리는 게 없었어요. 근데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붙여 누르듯이 이렇게 바르면 여기에 이렇게 밀리는 자국이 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바로 이렇게 두들겨주면 없어져요. 심지어 파우더를 하고 안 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테스트를 했었는데도 파우더 한쪽이랑 안 한 쪽의 차이가 거의 없었어요. 무너짐에 있어서. 이따가 영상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화장한 지 한 6, 7시간 정도 지났고 제가 오늘은 마스크도 계속 끼고 있었거든요. 정말 생각보다 무너짐이나 긁힌 게 많이 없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 여기는 파우더 처리를 한 쪽. 제가 느끼기에는 아주 큰 차이는 많이 없어요. 여기 코가 지금 좀 번들거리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빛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고 실제로 봤을 때는 크게 번들거림이 차이가 많이 없어요. 그만큼 조금 진짜 보송하게 마무리된다는 거. 그리고 이런 마스크 긁힘 자국이 조금 있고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은 그게 없어요. 확실히 좀 덜한 것 같고 생각보다 여기 마스크에 닿는 부분은 거의 파우더 한쪽이든 안 한쪽이든 자국이 없거든요. 근데 보면 여기 코 부분이 조금 지워졌죠. 여기 파우더 처리를 한쪽이었는데도 이렇게 지워졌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코나 인중 같은 데만 유분기를 잡아줘도 충분히 지속력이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 보면 요 정도? 모공이 보이긴 하는데 제가 느낄 때 쏙쏙쏙쏙 다 지금 들어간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모공 요 정도? 코도 요 정도? 여기 커버력이 진짜 좋은 게 여기 제 빨간 코 부분도 거의 티가 안 나고 지금 컨실러 하나도 안 한 건데 파우더 처리를 안 했는데 딸려 나오는 거 없고 여기 제 손자국이 안 남은 거 보이시죠? 안 남아요.
진짜 픽싱 쿠션이 맞는 것 같고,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안 하면 바로 찍히는데 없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제품 바르고 파우더 처리는 오늘은 다 했어요. 근데 늘 하던 대로 여기 외곽 위주로 했고, 여기는 파우더 대신에 볼터치로 한 상태예요. 그리고 컨실러도 이런 코 주변 여기 기미 부분, 트러블 자국 같은 거는 한 번씩 더 베이지 컬러로 가려줬고, 가려주기 전에도 사실 크게 가릴 건 없었는데 그래도 한번 메이크업 하는 김에 하던 대로 가려봤고요. 무너짐이나 지속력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한 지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됐는데 한번 지속력을 볼게요. 이런데 주름에 지금 살짝 끼었고 지금 코 조금 번들번들하죠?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살짝. 그리고 저는 이쪽보다는 이쪽 주름들이 조금 깊은 편인데 여기 눈가나 컨실러가 근데 뜨는 게 하나도 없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자국이 안 나요. 그쵸? 제가 원래 자국이 되게 잘 나거든요. 안에 제 피부가 가려져 있던 붉은기가 바로바로 올라오는데 이거는 거의 그런 게 없어요. 진짜. 제가 생각할 때는 요즘 되게 많이 나오는 세미매트 제형들의 쿠션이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파우더 입자가 되게 미세하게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바르면 확실히 보송한 게 있어요. 근데 속건조는 없어요. 그리고 이름처럼 픽싱력이 좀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땡기거나 뭔가 건조하다 그런 건 없고, 그리고 코 주변만 조금 유분 처리를 조금 해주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픽싱 쿠션이고 파우더 입자가 조금 들어가 있고 지속력이 좋다라고 광고가 나와 있어서 제가 쓰기에는 너무 땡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거 없고, 대신에 제가 생각했을 때 두껍게 바르면 이런 미세한 주름 같은 데는 조금 끼임이 확 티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신경을 써서 써주면 되게 잘 쓸 것 같은 쿠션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